어, 스나이퍼의 총이 딱 느껴집니다. 내가 옆에서 쏘기에 망정이지. 어? 안 그랬으면 나 뚫렸지, 뒤쪽이. 쏘지마. 너 쏘면 무서워. 근접병이 한번 쏘면은 내가 살아남을 방법을 몰라. 아, 오십 발이라서 두 마리는 좋게 죽이네. 정말, 어, 한국총은, 어, 쓰레기총은 아니에요. 어, 씨, 저기 있다. 나 스나 따위한테 죽을까 보냐. 안 돼! 오호호호호. 아, 또 있어. 아, 운팔. 그러고 내 포한테 맞는 거. 아, 이거 뭐는 빨이지? 난 죽을 수 없어. 죽을 수 없어. 죽을 수 없어. 난 죽지 않겠어. 힐링해주세요. 힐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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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링. 감사. 어에. 풀피해야지. 좋았어. 케이스의 능력을 보여주지. 아, 뭐야. 헤드샷 두 번이나 땄어, 내가? 에이, 이런 약골들은 금방 상대하지. 힐링 좀, 힐링 좀, 힐링, 힐링. 아. 아, 저 자식한테 헤드샷 따여보긴 처음이네, 씨. 살고 나면은 반피만 남아있는 게 아니라 거의 풀피가 되죠. 와, 직방 맞은 거 봐. <clears throat> 아, 괜찮아, 괜찮아. 이제 곧 있으면 또 체크포인트고. 이 정도는 뭐, 어. 이 정도는 누구나 다 겪는 일이지. 이 정도는 중국에 있다면은. 아, 나도 빨리 엑스엠팔 같은 거 따가지고 애- 애들을 다 저지해야 되는데. 문제네. 와, 벌써 한 시간 넘게 찍었다. 와, 대박. 하드미션까지 하는데 한 시간 걸렸어.
오, 아, 금방 죽었네. 얘네들 여기서 막힐 수가 있어요. 세 명으로 간간히 가는데 메디까지 죽었고, 뭐 라프는 코인바로 살아났어요. 옆에 근접병 두 마리가 있는데 얘는 그 근접병한테 따였, 따일 것, 아, 안 따이네. 뒤에 있는 놈한테 따였어요. 아이고. 맞추고. <clears throat> 어허, 체크포인트. 딱 좋게 나왔네. 자, 저놈한테는 잘 안 죽, 안 죽을 거예요. 안 죽어. 갈 길 가더라도 저놈한테는 죽지 말아야지. 어, 힐링 고맙습니다. 안 죽. 이제 막판.
大家回几些，这可以抵御多方向敌军来犯。我们的援军马上到了。
와, 옆에서 쏘는 거 봐. 와, 진심 아니다, 저거는. <clears throat> 애기 왔기 때문에 이제 여한 없습니다. 그냥 이대로 죽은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이래가 제일 죽은 놈이 저놈이구만, 이등, 어? 라플 주제 감이 제일 많이 죽어?
干得漂亮，兄弟们，准备撤离。
<clears throat> Clear! Hard mission! 어. 그래서 러시아보다 나은 성력으로 꽤나 플레이를 잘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이 정도면 러시아보다 잘하는 거예요, 러시아보다는. 러시아보다는. 어. 얘들 아마 러시아랑 붙는다고 하면은 러시아를 바르죠, 이 정도면. 와. 우리나라 사람들하고는 상대도 안 되지만 뭐. 우리나라 사람들이 빨리 대회에 출전해가지고 막장을 보여줘도 될 텐데 말이야. 어? 어, 이것도 올 겨울쯤에 날아오겠지. 도전, 어? 우리들도, 어, 도전해달라는, 어, 그런 걸 날려줄 것 같거든요. 오, 뭐, 벌써 절반이야. 이럴 때 여러분 많이 따줘야 돼요. 와, 나 이런 기간이 생길 줄 몰랐네, 또. 하드미션 하면 겁나, 겁나 많이 올라가는 거 아니야? 하드미션 클리어하면은? 되게 그럴 것 같은데? 어디 보자. 사람 별로 안 왔나? 그렇군. 아, 이놈의 런처 문제를, 런처 문제가 빨리 해결돼야 내가 어디 뭐 들어가지, 가더라도. 여기 한번 해볼까요? 자, 메딕 없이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아무도 안 오네. 와, 신기하다. 이게 아무도 안 올 때도 많이 있구나.
We are capturing a position.
이게 우리나라에서 현재 개봉된, 막 개봉됐죠, 정확히는. 이걸 캐시발로 위장을 많이 했어요. 저거 봐. 초탄광으로 잘 낀다니까.
그건 뭔 총이냐? 이거 우리나라에선 피씨방으로 유명한 총이에요. 피씨방 총으로. 이 어, 어떤 총인지 잘 보여드릴게요. 유탄도 많네. 근데 유탄 있으면 더 번거, 번져, 번거롭지.
We are capturing a position.
아, 뭐야. 클모소리 안 날렸, 안 났는데? 돌격 미션 하고 있습니다. 돌격 미션. 잠깐만요. 이걸 맞춰야 되네. 스튜디오가 보이게끔 맞추자면은 내가 안 보여. 아무것도 보일 수가 없어. 얘, 얘를 한번 들고 싸워볼까? 얘가 타보거든요? 지금 이때면은 거의 금방 따요. 타보 같은 거는.
We are capturing a position.
아, 안 좋게 폭탄 날렸어. 진짜 기분 안 좋다. 우리는 넘어갈 수 있지. 여기를 넘어가서 뒤치기가 가능해요.
We are capturing a position.
음, 아쉽다. 점령한다.
We've captured an enemy command post. Second enemy position sighted.
마백삼.
Wait for the confirmation.
와. 아니, 이거 들어야지. 이 총이 얼마나 사기총이냐면요. 연사력에 화력에. 와, 보셨어요? 한 방 맞았는데 저렇게 그냥 나갔다 오죠. 이게 바로 크라운의 힘입니다.
Coordinates verified. Captured the second strategic position.
아, 좋다 말았네. <laughs> 좋다 말았어. 아, 좋다 말았어. 상관없어요. 나는 이 총이 근방에 있어. 크라운 총을 무시하려고 하다니. 봐봐, 에이에스 오십의 주인이 나타났네.
We are capturing a position.
이 총이 정말 사기총인 건 좋은데, 어, 사기총을 만난 건, 만나면은 또 내가 발려. 신기하게도.
We are capturing a position.
여기 들어오는 놈 다 작살내는데, 이렇게, 어? 다섯 배 줌이니까 한 여기까지였어도 다 잡아요.
We are capturing a position.
원래 이거 다섯 발이고, 아, 폭탄으로 날 죽이는 거 보소? 뭐 되게 기분 나쁜데?
We are capturing a position.
어떠냐? <laughs> 돌격정신! 야, 부스스? 이 총 연사력을 한번 어느 정도인지 보여드릴게요. 아, 마침 부스스가 있네. 아, 보여주고 싶었는데 에이에스 오공이 그거 다 망쳤어.
We are capturing a position.
보여주고 싶었는데. 이렇게 바꿨다 바꿨다.
We are capturing a position.
기본 열 발이고요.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열 발이면. 이 정도. 자체 소음기에 이 정도까지.
We are capturing a position. Captured two strategic positions. Only one left. Last enemy position sighted.
거의 두 방이면 죽습니다.
Stand by for confirmation.
어이없는 게. 근데 이 총도 진짜 사기총이긴 해요. 어떻게 보면. 아, 얜 또 뭐야. <laughs> 갑자기 난데없이 나타나서 나 죽이다니. 더러운 녀석이구만. 아까 그 맵은 여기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계단 타고 올라가서.
Coordinates confirmed. Capture the last strategic position.
아씨, 에이에스 오공이다 보니까 금방 죽네 내가. 뒤로 오기 때문에 한번 총을 가져가 볼 필요가 있어요. 크라운 총.
Shit！我没子弹了。
와, 진짜 좋아라. 어.
We are capturing a position.
그냥 죽어버리면 이게 곤란한데.
We are capturing a position.
아, 진짜 하필 이럴 때 저 녀석이 방해를 하네.
跟着我。
<clears throat> 이 길로도 갈 수 있는데,
We are capturing a position.
와, 나 한 방 먹여야 되는데, 왜 이럴 때? 뭐 안 먹지?
We are capturing a position.
죽어, 이 자식아. 어? 아. 아, 에이에스공이 딱 저 자리에 있네. 아, 이상해라. 케이 세븐은 연사력 덕분에 많이 삽니다. 음.
We are capturing a position.
아, 좀 진짜. 아, 진짜 저 크라운 유저가 진짜, 아우. 하필 지붕에 있어가지고 뭐 어떻게 할 수도 없고. 어? 저 크라운은 진짜 만나면 그냥 삐 까는 거야, 삐 까는 거. 조심해야 돼요.
We are capturing a position.
되게 짜증나네. 음, 얘네는 대충 알고. 진짜, 와, 에이더블유엠까지 치사하게 이렇게 나온다 이거지. 어, 나는 없는 그런 템들로 갖다가 무장해가지고 치사하게 이렇게 나간다 이거지. 어. 와. 얘나, 내가 이거 볼트 스나 좀 해볼게.
We are capturing a position.
아, 얘, 아, 씨. 줌이 너무 느려. 아, 진짜 안 좋아. 줌이 너무 느린데? 아, 저 여기로 가야, 여기로 가야 되네. 스태미나가 너무 적잖아, 이거. 아, 이거.
We are capturing a position.
참, 와, 되게 답답하다. 워페이스는 좀 답답한 점이 있네, 중국은. 뭔가 잘 제대로 안 돼요, 뭔가. 기분 나쁘지. 오, 부스스면 좋지. 화력도 있고, 연사력도 있고.
We are capturing a position.
장타수 딸린 것만 빼면. 아, 뭐야, 하필이야. 운도 안 좋게 폭탄을 맞나. 아군 건 줄 알았는데, 아군 건 줄 알았는데 적군 거였어.
이게 좀 렉이 걸려가지고 제 실력이, 본 실력이 제대로 발휘가 되질 않아요. 화면이 좀 느려져요, 지금 이게. 방송 찍으면은 화면이 느려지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요.
We are capturing a position.
살짝 느려져요, 살짝. 많이 느려지는 건 또 아니고. 여러분 괜찮아요. 이건 돌격 미션이에요. 게다가 전 핀도 안 좋고 화면도 느리고 이런 거 감안하면 내가 못한다고 할 게 뭐 있어.
We are capturing a position.
섹션 허벅지님 어서오세요.
Enemy disarmed. We captured all command posts.
와, 십이 분 이십삼 초 내로 다 종료했습니다. 이제 반대로 우리가 마크를 해야 될 때군요.
Round start.
도전해지. 너의 그 도전의식을 받아들이지. 어?
Protect the command post from enemy units.
덩컨티비 하늘님 어서오세요. 아이고, 야야야. 아, 이거 못 올라가네. 아, 여기 크라운 방이어가지고 조금 주의가 필요하긴 한데. 아, 중국 애들이 우리나라 사람들보다는 그렇게 많이 잘하는 편은 아니에요.
The enemy is capturing our strategic position.
제가 지금 화면이 느린, 화면이 느린 상태로 그 촬영하고 있는 상태로 한 거여서 조금 못하지. 애초에 제가 못하긴 못하긴 했지만. 와, 클모, 아니, 아니, 클모를 밟기 전에 <laughs> 얘한테 죽었어. 와, 진짜. 어, 운이 좋군. 하필 여기서 부스스를 만나네.
The enemy is capturing our strategic position.
안 죽어져, 부스스가. 됐다. 그래서 운, 운 좋으면 진짜 구타보도 만나긴 하는데, 구타보가 아까까지는 안 보였어요. 아쉽게도 저는 부스스를 씁니다. 와, 분명히 벽, <laughs> 기둥 뒤로 숨었는데 어떻게 저렇게 연사되지? 와.
The enemy is capturing our strategic position.
아씨, 벌써 점령하고 난리야. 에이에스 오공이, 아. 아, 진짜 나는 폭탄 맞는 운만 더 큰가 봐요. 와. 폭탄이 나를 뒤따라와 자꾸.
The enemy is capturing our strategic position.
가면 맨날 폭탄이 던져져 있어. 와. 아, 야, 야, 씨. 여기로 갔나? 아이씨, 이런. 여러분, 이 맵하고 이제, 어, 워페이스를 종료를 하도록 할 텐데, 아이씨, 비켜, 아. 아, 이런, 맞아버렸어. 아.
The enemy is capturing our Strategic position. The enemy is capturing our strategic position.
곤란한데, 아씨. 하필 이런 때, 아, 탕갈이 해야 되는데, 왜 탕갈이 할 때만 오냐고. 아니, 기분 나빠, 그게. 아니, 꼭 탕갈이 하면 오게 돼 있어, 애들이. 신기해. 와.
The enemy is capturing our strategic position.
이게, 맞을 때, 맞을 때 진짜 중국은 아쉬운 게 어디서 날 때려오는지 정확한 파악이 불가능해요. 소리만으로도 그렇고, 데미지도, 어, 데미지 받으면은 진짜, 어, 바로, 아, 진짜. 저 sniper 누가 좀 어떻게 좀 해봐. 아, 진짜. 이 방은 저 sniper 때문에 저 재미가 없어지고 있는 거라고. 아, 게다가 난 스태미나도 적어 문제야. 총도 그렇게 좋은 총도 아니야.
The enemy is capturing our strategic position.
희한한 거는. 하, 진짜 저 에이에스 오십 스나 어떻게 해야 되냐. 여러분, 에이에스 오십 스나는 절대 같이 놀면 안 되는 방입니다.
The enemy have the command post. Retreat. Retreat to the second position. You must protect it.
피해야 되겠어. 어, 어떻게 저걸 때리지? 와, 정확히 숨었는데? 벽돌샷인가?
Enemies approaching. Protect the strategic position at all costs.
아, 왜, 왜 떨어져? 이유가 없는 떨어지면 난 받아들이잖아. 아, 진짜 어이없다. 이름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뭐야.
The enemy is capturing our strategic position.
아, 아, 뭔가 좀 기분이 나빠진다, 이런 거 보니까. 중국 사람들이 너무 캐시빨이야, 이거. 어떻게 도리가 없어, 캐시빨이어서. 야, 이 캐시빨만 아니면 어떻게든 이기는데, 아.
The enemy is capturing our strategic position.
<clears throat> 아, 육공님 어서오세요. 육공님 카페에서, 카페에서 많이 봤던 것 같은데. 아, 예, 비켜봐, 비켜봐. 어, 마침 칼리코가 있고, 아, 칼리코가 안 좋아졌어.
The enemy is capturing our strategic position.
어, 이거 엔지충이다, 확실해. 엔지 칼리코. 아, 왜, 뭐야. 안 넣어지네? 넣어줘야 들어가는데, 들었다.
The enemy is capturing our strategic position.
아, 피크모. 아, 운도 더럽게 안 좋지. 저 칼리코의 위력을 한번 봐야겠어. 한번 칼리코가 어떤 파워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봐야겠습니다.
The enemy is capturing our strategic position.
아, 나 클모가 자꾸 깔려있어. <laughs> 저 다크예요, 다크. 기억 안 나세요, 육공님? <laughs> 어, 기억 안 날만 하시겠다. 나는 비제이 닉네임이랑 카페 닉네임이랑 동일하지 않아서. <laughs> 아, 아니, 아니, 밀어내면 안 되지.
The enemy is capturing our strategic position.
예, 다크예요, 저. <laughs> 여긴 죽을 게 뻔하고 내가 있어. 와, 겁나 많어. 와. 뒤에 또 한 마리가 있었네? 글로벌 게임방님으로 기억? 비제이 이름이 그런 게 아니라 그거는 방송 이름이.
The enemy is capturing our strategic position.
아, 안 들었네? 저거 분명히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게 고수들하고 섞여있는 방 서버다 보니까 상당히 싸우기 힘들어요. <laughs> 와, 이게 고수방 이렇게 힘들 줄 알았으면은 진짜 좀 더 단련하고 오는 건데.
어디서 우리 동료들, 아, 아예, 진짜. 아, 저 에이더블유엠은 진짜 감당하기 힘들다. <laughs> 어, 잠깐만. 에이케이 백삼 있네. 이걸 한번 뚫어줘야겠다. 출동! 이 총도 나쁘지 않아. 어, 어디 갔어? 어, 뭐야. 잘 죽네.
The enemy is capturing our strategic position. Another position. Only one left.
<laughs> 와.
Defend it at all costs. Retreat to the last strategic position.
이제 드디어 세 번째 중국 맵. 어, 중국 맵까지 왔어요, 지금. 여기로 오는구나. 아, 진짜 꼭 한 마리 상대하면 한 마리, 한 번은 죽게 돼 있네. 아.
Defend the last strategic position. We cannot retreat further.
그러면 여기로 가볼까? 와, 씨. 피씨방 무기를 저런 식으로 사네.
The enemy is capturing our strategic position.
예, 또 오세요. 예, 추천 누르는 거 하세요, 예. 아, 와, 씨, 바로 헤드샷 때려버리네. 와.
The enemy is capturing our strategic position.